수많은 국책 사업을 이행해 왔습니다. 그 안에 공도 있고 과도 있지만은 현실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업무 보고를 받고 또 국토교통위에 와서 금년도 대통령께 보고한 업무 내용을 보니까 뭔가 본말이 전도된 듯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국토교통부 고유의 업무는 우리 사랑하는 국민들과 기업들이 본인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늘려나갈 수 있도록 SOC, 즉 사회적 기반 시설을 구축하는 것이 첫 번째 의무입니다. 그리고 건설이나 교통에 관련된 산업들을 보호하고 육성하고 진흥해서 경제가치를 높이고 일자리를 만드는 것이 국토교통부의 고유의 업무입니다. 그런데 국토부의 업무가 진흥과 육성과 보호에서 단속과 규제와 처벌로 바뀐 듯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오늘 5가지의 현안을 보고했습니다마는 실질상으로 시장이나 기업이나 국민들이 느끼는 고통은 이거하고는 전혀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먼저 건설업체들은 지금 최저가 낙찰제에 따른 경영악화에 직면해 있고 또 하도급 업체와 인력 자재 공급업체들도 도산 내지 폐업의 늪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수많은 공사 현장들이 공사비가 모자라가지고 아까 우리 강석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건설업체나 하도급 업체나 자재나 납품업체들의 고통을 제대로 알고 계십니까? 실적 공사비 제도라는 악습의 피해는 점점 심해지고 있고 해마다 담합에 따른 천문학적 규모의 과징금 부과로 턴키 제도의 뿌리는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습니다. 턴키 제도를 운영하면서 담합을 적발해서 과징금을 물리는 것은 밥을 실컷 먹고 살찌면 안 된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턴키 제도를 폐지하든지 턴키의 경우는 담합을 협상을 인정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지 그걸 갖다가 늪에 빠뜨려 놓고 처벌하는 그런 행태를 아직까지도 개선하지 않는다는 것은 어느 도단입니다. 그리고 재판부도 인정하는 공기연장에 따른 공사 내용 변경에 따른 간접비를 지금 인정 안 하고 있습니다. 국토부도 인정하지 아니하고 국토부 산하기관들도 누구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뻥하면 재판 가서 해결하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국가를 대하는 태도가 됩니까? 그뿐만 아닙니다. 안전사고가 났을 때 불합리하고 불법에 가까운 부정당 제재업체를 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건설업체가 안전사고를 냈다고 해서 영업정지 3개월을 매겨버리면 영업정지 3개월에 따른 손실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 이 업체는 죽습니다.
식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징금과 영업정지의 병행 규정이 있으면은 업체를 위해서 운수업체들에 대해서 영업정지라는 것은 그 기업을 망쳐버리는 겁니다. 충분히 재고를 해야 됩니다. 이런 건설업계와 운수업계와 관련된 잘못된 제도와 관행 때문에 국가는 왜 존재하는가, 국토부는 왜 존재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실로 해결해야 될 문제는 이런 문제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국토부 간부 여러분, 여러분은 룰 메이커지 플레이어가 아닙니다. 룰 메이커와 플레이어의 기능을 명확하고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야구 심판이면서 실제로 야수로 나가겠다 하면 그 게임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문제의 본질에 접근하십시오. 지역적인 문제보다도 내가 왜 존재하는가, 국가가 왜 존재하는가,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철학적인 성찰이 필요합니다. 지금 박근혜 정부의 가장 중요한 과제는 두 가지입니다. 일본처럼 저성장의 늪에 빠져가지고 경기가 회복 안 돼서 일자리가 모자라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안전문제 등 비정상의 정상화입니다. 건설업계를 둘러싼, 운수업계를 둘러싼 이 6대 과제는 비정상 중에서도 가장 비정상적인 과제입니다. 두 번째로 지금 국토교통부 일자리 창출도 대단히 우려스럽습니다. 현 정부가 고용률을 70%를 유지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저는 2년 내내 이 문제에 천착을 해왔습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수많은 사람들이 일자리야말로 행복의 가장 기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64%인 일자리를 70% 올리려면 230만 개의 일자리가 필요합니다. 1년에 23만 개 창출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건설과 교통 분야에는 지난 30년 동안 가장 중요한 일자리 창출 분야였습니다. 창조경제, IT, 의료, 수많은 하이테크 쪽에 일자리를 갖고 싶지만 대한민국 국민 중에 몇 프로가 거기에 해당이 됩니까? 국토교통부의 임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임무 중에 하나가 건설과 교통 분야의 산업 육성을 통한 일자리 창출입니다. 그 문제가 여러분의 본연의 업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주택이나 도시 문제에 대해서도 훨씬 더 깊은 성찰이 필요합니다. 주택은 단독으로 존재하는 분야가 아닙니다. 주택은 도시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도시정책에 여러분들이 업무 보고에 표시한 걸 봐서는 저는 그 업무의 상당 부분이 시장이나 구청장이나 또 그 군수들이 해야 될 일을 짜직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도시가 잘 아시지 않습니까?
산업화 사회에서 지식정보 사회로 전환되면서 6대 도시의 도심들이 전부 공동화되어 있습니다. 왜 공동화되어 있습니까? 그 원인을 분석하고 어떻게 하면 그걸 해결하겠습니까? 거기에 지하철을 놓고 공원을 놓고 도서관을 짓고 그런 거는 도시의 침체를 더 악화시키는 악행에 가깝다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깊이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정책 하나하나가 얼마나 국민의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지 여러분은 더 잘 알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공기업 개혁 문제입니다. 공기업 개혁 문제는 공기업 사장이나 장관님이나 새누리당이나 국회만 가지고 해결이 불가능합니다. 전체 500조 중에서 국토교통부 분야가 차지한 게 230조가 넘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지역적인 문제로서는 절대로 해결이 안 됩니다. 여러분과 의회가 머리를 맞대고 그 문제를 한 가지라도 풀어가야 됩니다. 우리 새누리당 의원님께 당부를 드리고 부탁을 드립니다. 공기업 문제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적자 노선이나 적자 사업을 폐지하고 과잉 인력을 감축하고 자기의 생산성보다 더 많이 받는 임금을 삭감하지 않는 한 어떤 방법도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국토교통부 업무를 많이 또 보고 서로 간에 협의를 해서 제대로 된 국토교통위가 되고 새누리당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많이 준비하셨네. 우리 존경하는 김태원 의원님하고.